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방과후 디저트부 밴드 이벤트 챌린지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의 목표는 이 도전과제 150초 이내를 통상 캐릭터로만 써서 클리어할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한정 캐릭터가 없는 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통상 캐릭터만 구상을 했고요. 혹시 이 상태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은 체리노 대신 호시노 수영복을 넣으시면 더 쉽게 공격력 up이랑 코스트 펌핑, 게다가 특효까지 있기 때문에 더 셉니다. 일단은 통상 캐릭터만 해서 이 정도 시간 걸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교전을 시작한다. 이 기세로 전부 쓸어버리는 거다.
자, 처음에 레이사가 EX를 쓰면서 등장하고요. 이제 적이 나오면은 레이사를 앞으로 이동시켜 주고요. 여기는 흡, 허를 써서 이 잡목들을 잡아주시고 레이사 EX를 발동시킵니다.
망쳐봤자 소용없어. 네, 달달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얘를 아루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다음 이동한다. 타겟 완료.
자, 그 다음 레이사가 이동을 했으면 앞으로 좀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폭발적을 잡고요.
소중히 써주세요. 어쩔 수 없어.
자, 그 다음 EX 발동하고 아루로 폭발적을 잡을 겁니다.
네, 달달합니다. 각오하세요.
자, 갔으면은 레이사를 앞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타겟 무시합니다.
그 다음에 이오리로 잡고 레이사 EX를 발동시켜 줍니다.
망쳐봤자 소용없어. 여기를 살짝 보강해보도록 하죠. VIP 대접이라니.
자, 그 다음에 아루로 위에 잡아주시고 아즈사로 밑에 하나씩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편해질 거야.
자, 이동하면은 바로 레이사를 밑으로 이동해서 어그로를 펌핑할 거고요. 자, 반각 들어가면 이제 아군에게 버프를 넣어서 잡을 겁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이런 식으로.
이걸로 편해질 거야.
자, 일단 이 밑에 있는 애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오리로 한 번 해서 패순환 시켜주신 다음에 다시 아루, 그 다음에 버프,
망쳐봤자 소용없어. 명중을 여기를 살짝 보강해보도록 하죠. 타겟 확인.
그 다음에 반각 들어가면 아즈사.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레이사가 이런 식으로 어그로 핑퐁을 해줄 겁니다.
각오해라. 위반자 녀석들!
자, 이렇게 해서 레이사의 탱킹력으로 통상 캐릭터만 사용해서 클리어를 했고요.
흥신소에게 맡기면 완벽하다고.
자, 업적은 150초 이내기 때문에 2분 30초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거 합치면 128초 밖에 걸리지 않아서 업적작 성공이고요. 이 통상 캐릭터만 썼기 때문에 체리노 빼고 호시노 수영복을 하시면 더 월등히 빠르게 끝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